반갑습니다. 저는 울산에 있는 김정호입니다.
예.
예, 새해 동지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아, 국내 정세와 관련된 건데, 그 앞으로 다가올 이십이 대 총선을 중심으로 해서 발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은 아, 현재 이제 정권 심판론이 정부 지원론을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아, 그런데 현재 이제 사실상 민주당이 윤석열 정권 심판투쟁을 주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칫 반윤석열 투쟁의 성과가 이 과거 촛불항쟁 때와 마찬가지로 대부분 민주당으로 귀색, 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아, 이 진보진영 총선 논의와 관련된 부분은 이제 생략하고요. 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에, 현재 총선 상황이 진행되고 있을까, 준비 상황이 라고 했을 때 그 관건은 제가 볼 때는 현장에 있다. 즉 현장이 노동자들이 미동도 하지 않는다. 이런 겁니다. 뭔가 노동자들이 총선에 관심을 갖고 적극 참여해야지 이 진보 진영은 어, 가능성이 있는 건데 지금 현장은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현장은 무관심할까? 아, 원인을 짚어봐야 되겠죠. 그 직접적인 원인을 들면은 지난해 민주노총이 주도했던 윤석열 정권의 노동 탄압에 맞선 총반격이 실패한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에, 실패한 원인을 분석을 해보면요. 우선 총선 방침 논의를 병행함으로써 에, 출발부터 투쟁 방향의 혼선을 가져왔다는 거죠. 네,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보다 이제 더 직접적인 것은 민주노총이 전력을 기울인 칠월 총파업이 어, 치명적인 문제점을 몇 가지 안고 있었다라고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업장별로 임단협 쟁의권을 활용한 시기 집중 전술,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민주노총이 썼던 전술인데요. 어, 이것은 기존의 임단협 전술의 연장일 뿐이고, 어, 작년에 그 성격이 전혀 다른 윤석열 정권의 전면 탄압에 맞선 투쟁과는 거리가 멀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간, 이 단적인 예로 이 칠월 총파업 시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하필 대부분의 사업장이 상반기 투쟁을 마무리하고 여름 휴가를 앞둔 시점을 선택했느냐. 이런 문제점을 지적할 수 있겠죠. 이건 전형적인 보여주기식의 투쟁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아, 이러한 작년에 민주노총의 칠월 총파업과 우리가 성공적인, 에, 총파업 사례라고 지적할 수 있는, 에, 구육구칠 년 노개투 총파업을 비교해보면은 그 차이점이 아주, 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그 내용은, 어, 이 여러분들 그 발제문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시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어, 작년에 민주노총 주도의 총파업 투쟁이 어쩜 어떠한 긴장감도 느낄 수 없는 투쟁을 통해서 어떻게 윤석열 정권에 대한 계급적 증오를 불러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또 현장에 긴장감이 없는데 노동자들이 계급적 관점을 갖고 이, 에, 이십사 년 총선에, 에, 참여하기를 어찌, 에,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에, 문제점을 지적할 수 있고요. 에, 또 다른 이유, 어, 노동자들이 관심이 식어버린 또 다른 이유 하나를 들라고 한다면은, 어, 아까 잠깐, 어, 언급했지만은 민주노총이 주도한 제이 정치 세력화 논의가, 어, 실패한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민주노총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제이 정치 세력화 논의를 공론화하면서 정치 방침과 총선 방침 토론을 병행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진행된 걸 보면은, 어, 총선과 관련한 정치연합 방안을 둘러싼 논의가 전부였다. 비, 어, 대부분 정치공학적 관점에서, 어, 어떻게 연합하고, 어, 어떻게 진보연합정당을 만들 것인가, 여기에 쏠렸다라고 하는 거고, 이 때문에 과거 민주노동당의 실패와 분열의 아픔을 기억하는 선진활동가와 현장 대중들은 이 같은 정치공학적 논의를 통해서 진보정치가 현장에 참여한 문제를 푸는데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 길이 없었다는 거죠. 어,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제이 정치 세력화 논의는 반드시 그 의미와 방향과 관련한 근본적인 논의로부터 시작되지 않으면 안 된다. 어, 이런 교훈을 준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어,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는 노동자 계급과 민중은 무엇을 해야 하나라고 하는 과제가 제기되는데요. 민주당이 현재 주도하고 있는 윤석열 정권 심판 구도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진보진영 내부 구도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외부의 구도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도 먼저 내부 구도를 바꿔야 된다. 저게 이제, 아, 이게 이제 문제, 에, 문제의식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지금의 엔엘피디 구도는 변혁이 아닌 현실에 안주하려는 기득권 세력을 위한 구도로 변질된 지가 오래됐다는 겁니다.
어, 지금의 엔엘피디 구도는 원래 팔십 년대 한국 변혁운동의 발전 과정에서 사구체 논쟁을 계기로 출현했었죠. 그래서 어, 그때와는 완전히 달라진 지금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할 수 없는 아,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이 구도는 진보 변혁 진영 내부가 분화한 현실을 반영하지 못합니다. 구십 년대 들어서 사민주의 세력이 전면 등장하고 어, 이후에 이제 정의당으로 자기 정립했죠. 그래서 단순히 한국 사회에서 계급 모순이 우위인가 아니면 민족 모순이 우위인가 이러한 구분만으로 진보 변혁 세력을 가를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이러한 이제 구도가 변화된 이유는 이천 년대 접어들어서 한국 사회 전반의 주요 모순으로 등장한 비정규직 문제, 원하청 노동자 문제를 기존의 엔엘피디 구도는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 한국의 비정규직 문제는 자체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국 사회의 성격, 즉 재벌 체제와 관련되죠. 하지만 엔엘이든 피디든 한국의 비정규직 문제를 신자유주의 일반의 시각으로만 바라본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 사회 본질로부터 파생되는 이러한 주요 모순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다. 그래서 단순히 여러 과제 중에서 다소 중요한 문제로만 치부함으로써 사실상 이러한 비정규직 문제에 대해서 경시하는 결과를 낳는다는 거죠. 이 때문에 한국의 노동운동과 진보 진영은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 잠재된 거대한 변혁적 에너지를 끌어내지 못하고 있다. 어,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clears throat> 지금의 구도가 어, 에, 엔엘피디 구도는 최근 현대 제국주의 모순이 첨예하게 발전하고 있는 국제정세의 변화 추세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이 엔엘피디 구도는 팔십 년대 당시에 한국 사회의 성격을 둘러싼 논쟁에서 계급 모순이 우선인가, 민족 모순이 우선인가를 중심으로 이제 설정되었죠. 즉 이 구도는 국내적 상황을 주로 반영하는 그런 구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후에 냉전 질서 해소와 때를 같이 한 신자유주의 세계화의 전면적 진행, 그리고 이 같은 토대 위에서 미국 단일 패권적 질서의 수립으로 인해서 국제적 요인이 국내 생활에 전면적으로 투사되는 요즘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러한 문제는 특히 피디 진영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결론적으로, 어, 지금의 엔엘피디 구도는 이십일 세기에 진입한 오늘날의 변화된 국내외 정세와 계급투쟁 상황을 제대로 반영할 수 없다. 이런 구도를 계속해서 견지할 경우에 한국의 진보 변혁 운동은 이론과 실천상의 괴리가 심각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밑에, 에, 다음 장에 이제 현장의 사례를, 어, 몇 가지 들었는데요. 에, 작년 하반기 현대차 지부에서 십 대 임원선거에서 나타났던, 나타났던, 에, 그런 사례, 그리고 금속노조 임원선거에서 나타났던 사례, 아, 이런 사례를, 어, 가 열거되어 있습니다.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례만 보더라도 지금의 현장 내에서 엔엘피디 구도가 얼마나 무의미한지를 알 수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이런 이제 현장 사례뿐만이 아니라 정치 조직의 경우도, 어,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엔엘과 피디 진영은 전체로서 볼 때 민주당이나 보수 반동 세력의 정치적 영향력과 조직세에 비하면은 에, 한 줌도 안 된, 안 되죠. 우리 진영에 지금 이제 보면은. 근데, 에, 자기들끼리 각급 대중 조직을 교대로 장악하고 국회, 국회의원 몇 석을 차지하기 위해서, 어, 서로 경쟁합니다. 이런 구도로는 진보 변-, 변혁 진영은, 어, 백 년 세월이 흘러도 민주당의 헤게모니를, 에, 손톱만큼도 건드릴 수 없다. 민주당으로부터 헤게모니를 되찾기 위해서도, 에, 가져오기 위해서도 이런 우리 내부의 구도를 바꿔야 된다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총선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이번 총선을 이러한 구도를 바꾸는, 어, 계기의 하나로 삼자라고 하는 것이죠. 예. 현실에 첨예한 계급 투쟁을 진짜로 반영할 수 있도록 진보 변혁 진영의 구도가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건데, 어, 첫째로, 어, 정규직과 비정규직, 원하청 노동자 문제를 전면 반영하고 해결하기 위한, 아, 구도로 바뀌어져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첫째인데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 현대 제국주의에 맞선, 아, 반제 전선의 구축과 관련된 구도로 바뀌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국제적으로 미국 중심의 단극 체제가 급속히 와해되고 다국화로 진전하는 과정에 있죠. 아, 이것은 분명 한국의 이제 진보와 변혁 세력에 있어서, 있어선, 아, 놓칠 수 없는 좋은 기회다라고 봅니다. 냉전 질서 하에서 자본주의 진영의 동쪽 끝에 최일선 기지의 역할을 담당한 한반도 남쪽 땅은 미 제국주의 입김이 그 어느 곳보다도 강하죠.
그래서 이 윤석열과 같은 이제 반동 정권도, 아, 반동 정권이 성립하고, 어, 유지될 수 있는 강력한 밑받침이 됩니다. 아, 이런 이제 미제국주의 세력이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전 세계의 강력한 반공보루인 미제국주의 패권 질서의 해체를 더욱 촉진시키고 국제 질서 다국화의 진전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한국의 진보와 변혁 세력이 힘을 보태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엔엘이든 피디든 상관하지 말고 이 같은 방향에 동의하는 세력은 하나로 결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구도 변화의 방향은 반윤 전선의 구축입니다. 윤석열 정권, 정권과의 지금 모순은 매우 첨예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것은 한국 자본주의 축적 위기의 정치적 표현이라고 봅니다. 이처럼 체제 위기가 가시하고, 가시화하고 있는 시점에서 전 민중적인 공분을 반윤석열 정권으로 우선 직결시킬 필요가 있죠. 예. 그리고 앞으로 이 반윤은 보수 대연합으로 성립될 가능성이 또 큰데요. 이럴 때는 이제 반자본, 반재벌로 확대 재편 돼야 되겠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정리하면은 한국의 진보 진영과 변혁 세력은 현재 국내 정세 변화에 조응해서 자신의 진영 구도를 변혁 대 개량으로 바꿔야 됩니다. 엔엘과 피디가 아니라 진정한 변혁 대 개량, 그리고 그 구체화로서 반제, 반윤, 정규직, 비정규직 연대를 중심축으로 삼아서 지금의 엔엘피디 구도를 재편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제 재편의 구도는 앞으로 십 년 내지 이십 년은 지속될 수 있는 새로운 전략적 단계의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이들 세 가지 임무를 아우르는 전선의 구축이고요. 이천이십사 총선 투쟁은 이러한 구도를 실현하는데 복무해야 합니다. 아, 이게 이제 총선의 큰 전략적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총선과 관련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총선에서 반제, 반윤, 정규직, 비정규직, 연대와 관련된 각각의 내용들을 풍부하게 선전선동하자. 이게 기본 취지입니다. 선거는 끊임없이 찾아오고 반복되죠. 따라서 지금 시급한 것은 선거 투쟁에 대한 올바른 변혁적 관점을 정립하고 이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어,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예, 노동자 밀집 지역에 집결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예, 노동자 밀집 지, 지역이라야 어, 앞서 얘기했던 이제 새로운 강령이라, 강령, 즉 반제 반윤, 정규직 비정규직 연대를 가장 효과적으로 잘 알릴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둘째는 현재 농후한 대중의 윤석열 정권 심판 정서를 감안할 때 진보 변혁 진영은 노동자 밀집 지역에 집중하는 것이 총선 전술로서도 유효합니다. 사실 지금 민주당에 쏠리고 있는 분위기는 반윤 정서의 강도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죠. 이 반윤 정서가 너무 강한 만큼 대중들은 민주당의 과거 실정을 추궁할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진보 변혁 진영은 자신만의 운동성, 즉 계급성을 살린 전략으로 민주당의 지금의 바람에 맞서야 된다는 거죠. 그를 위해서는 상징성이 높은 노동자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치열한 백병, 백병전을 통해서 민주당의 헤게모니를, 헤게모니의 돌파구를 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 중에서 어, 한 가지 에, 사례로 울산은, 에, 울산은 이 같은 백병전을 수행하기에 안성맞춤인 조건을 몇 가지 갖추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울산에는 현대자동차와 현대중공업 같은 전략사업장이 있고 또 그것과 연계된 수많은 하청 부품사가 존재합니다. 이 때문에 비정규직 문제, 원하청 문제, 그리고 이들 모든 문제의 근원이라 할 수 있는 재벌 문제 등이 아주 심각합니다. 우리는 이를, 이들 문제에 있어 민주당의 불절제한 태도를 집중 공략, 공략할 수 있고요. 민주당 중심의 윤석열 정권 심판 구도에 우선 지역 차원에서나마 파열구를 낼 수 있다는 것이죠. 둘째 이유는 울산은 또한 진보 정치의 토양이 상대적으로 양호한 편이라는 것이죠. 어, 역사적으로 보면은 구십팔 년, 이천이 년, 이천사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이 년에 동구와 북구에서 구청장과 지역구 국회의원을 여러 차례 배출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보정당, 예, 울산에 이제 진보 삼 당이 있는데요. 정의당, 진보당, 노동당. 이러한 진보정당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원만한 편이라는 거죠. 예. 이런 유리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예, 울산에 집중하자라고 하는 거고, 예, 다음에는 이 어떤 투쟁이든 초기에 기선을 제압하는 것이 중요한데, 예, 이 초기 접점을 현재 예, 지역균형 투자 촉진 특별법, 어, 이걸 통해서, 어, 우리가 이 초기 접점을 형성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건 이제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야합해서 작년 십일월 삼십일일에 만장일치로, 어, 산자위 상임위를 통과시켰어요. 이건, 에, 좋은 총선으로 보면 좋은 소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대충 이 법안의 내용을 소개드리면 그랬습니다. 이게, 에, 명목상으로는 이제 주, 지역 균형 발전을 촉진한다. 아, 이런, 에, 명목으로 해서 제정되는 이제 특별 법안인데, 이 지역 특구로 이게 지정이 되면은 전체 근로기준법 백육십삼 개 조항 중에서 이십 개 항목을 제외하고 나머지 백사십삼 개 조항은 규제 완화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소위 말해서 이제 네거티브 방식인데 몇 개 외에는 모두 허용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이게 이제 허용이 되면은 주당 열두 시간으로 제한하고 있는 노동시간 제한 있죠. 어, 이게 무력화됩니다. 그리고 업종별, 지역별 최저임금 차등 적용, 아, 계속 운을 띄우고 있는데 이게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이 지역별로, 어, 최저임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중대재해 발생 시에, 어, 경영자에 대한, 에, 강한 처벌 역시, 에, 사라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노동지역 법안을 작년 산자위에서 노, 에, 여, 여야가 만장일치로, 아, 민주당과 그다음에 국민의힘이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지금 앞으로 이제 국회 절차가 법사위하고 본회의 두 개만 남았는데, 예, 법사위는 사실상 이제 법의 그 형식적 절차에 문제가 없는가, 요거만 따지는 거기 때문에, 예, 별 문제 될 거 없겠죠. 그리고 본회의에서도 순조롭게 이대로 가면 통과될 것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될 사항이고, 이게 뚫리면은, 어, 그동안에 우리가 쌓아왔던 막 성과들이 전부 무효로 돌아갈 수 있다. 어, 이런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예, 사사건건 서로 이제 충돌하는 것 같은데 이 특별법안만은 만장일치로 통과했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예, 민주당의 기만성을 지역 대중들에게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아, 물론, 아, 이거는 이제 총선 차원만이 아니고 민주노총 주도하에서 전국적으로, 어, 투쟁을 전개해야 될 사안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마침 이제 선거가 가까워 오기 때문에 이 선거운동과 때를 같이 해서 진보 변혁 진영이 울산으로 역량을 직결해서 투쟁 규모를 확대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선전전과 서명운동을 에, 대대적으로 전개하자. 이걸 통해서 어, 이 법안 저지에 서막도 올리고 그 다음에 총선과 관련해서 어, 계급투쟁, 예, 선거의 에, 계급투쟁을 실현하자. 그래서 전국에 에, 이런 분위기를 투사하자. 아, 이런 내용입니다. 예, 감사합니다.